안녕하세요, 장난감황제입니다. 저희 보물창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만날 보물은요, 바로 캣사의 터프 트랙스 되겠습니다. 터프 트랙스. 자, 이 중에서도 음, 이걸 불도저라 해야 되나요? 불도저. 자, 여기 보면요. 자, 따로 명칭이 되어 있진 않아요. 하지만 캣, 캣, 캣사라고 하면은 그 세계적인 중장비 제조 회사죠. 자, 그곳에서 아마 라이센스로 해서 만든 것 같습니다. 토이스테이츠 닷컴이라고 되어 있네요. 어, 이 제품은 이천십사 년 칠월 제품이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미개봉 제품을 개봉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테이핑이 되어 있는데요. 테이핑을 뜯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뜯을 때는 어떻게? 과감하게. 허허허. 자, 힘으로 뜯었습니다. 자, 이렇게 위로 뜯으면요, 바로 패키지가 개봉되는데요. 다른 여타 그런, 그런 게 없네요. 심지어는 설명서도 없습니다. 그냥 갖고 놀아라. 이 정도는 쉬우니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 제품의 삼백육십 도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한번 기능을 알아볼까요? 역시 불도저라서 그런지, 자, 흙이나 이런 암석 같은 거를 밀어주는 역할이죠. 자, 여기 캐터필러가 있고요. 좋아요. 노란색과 검은색은 이런 중장비의 거의 상징 색깔이죠. 자, 그러면은 캐터필러가 움직이는지 보겠습니다. 안 움직입니다. 자, 안 움직여요. 바퀴도 안 움직입니다. 좋아요. 대신 여기 스위치가 안 눌려집니다. 아주 저연령 제품인, 제품이라서 그런가 봅니다. 자, 그러면은 운전석에는 작은, 어, 벌레 정도는 앉힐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자, 이 기능을 보겠습니다. 어, 중장비로서 기능이 충실한지. 자, 위로 한 십오 도 정도 올릴 수 있습니다. 십오 도 정도 올릴 수 있고, 관절 범위가요. 그리고 이것도 십오 도 정도 꺾을 수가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아, 그래요. 이만큼 움직여서 아이들 갖고 놀 때 어느 정도 <laughs> 흙을 풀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 아이들의 소근육 발달을 도와주려는 아주 고마운 제품이네요. 자, 움직임 범위는 이 정도고요. 뭐 안에는 너무 텅 비어 있어서 조금 안타깝습니다. 아무리 원가 저감도 좋, 좋아도 그렇죠. 조금 그렇네요. 아주 저연령대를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인 관계로 이렇게 좀 단순하지만 자, 놀이할 때는 그래도 튼튼한 정도입니다. 자, 이 제품의 장점은요. 자, 심플하고 단순한 디자인, 둘째는 튼튼한 내구성. 자, 단점은요, 너무너무 텅텅 비어있다는 거. 그리고 기능이 너무 제약되어 있고 관절이 너무 조금밖에 안 움직인다는 게 안타까운 단점입니다. 이 제품의 장, 이 제품의 수집 포인트는요, 어, 중장비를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아이들한, 아이들한테 한번 망가지지 않는 장난감으로 한번 지어주는 건 어떨지 생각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저의 보물창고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부.